안녕하세요, 이룸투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곳은 일본 열도를 구성하는 네 개의 주요 섬 중에서 가장 작은 섬이 시코쿠인데요. 시코쿠는 일본인들 사이에 진정한 힐링을 원한다면 시코쿠로 떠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매력적인 도시랍니다. 시코쿠 섬에 있는 네 개의 현 중 가장 볼거리가 많고 중심지인 곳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쓰야마입니다. 센과 치히로의 배경지이면서 일본 최고 온천이라고 불리우는 도고 온천, 그리고 다양한 골프 코스, 예술과 식도락의 도시인 마쓰야마를 소개합니다. 현재 마쓰야마 현에서는 공항 안내소에서 여권만 보여주면 무료 관광지 쿠폰과 무료 셔틀버스 탑승도 가능한 한국인들만을 위한 행사를 하고 있어서 여행하기 더욱 좋은 기회이네요. 마쓰야마에는 약 열아홉 개 정도의 골프장이 있는데요. 이 중에 피지엠에서 운영하는 치산 골프장과 국제골프장을 직접 둘러보고 왔습니다. 먼저 안내드리는 곳은 유일하게 이브타임을 주는 치산 골프장입니다. 치산 골프장은 피지엠에서 운영하는 골프장으로 구글 평점은 삼 점 팔 정도로 나오는 중상급 골프장으로 영상으로 보듯이 페어웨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았습니다. 페어웨이가 넓은 편이고 코스 레이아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첫날 몸풀기로 적당한 코스였습니다. 비가 오는 시기라 그린은 느렸지만 세토 내해가 내려다 보이는 홀들과 울창한 산속의 아름다운 풍광을 즐기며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다음으로 국제골프장입니다. 해발 사백 미터에 위치한 국제골프장은 시내보다 확실히 온도가 낮습니다. 국제골프장 역시 피지엠이 운영하는 곳으로 추가금을 내시면 쿨카트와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산악형 골프장으로 이시지마 연봉이 병풍처럼 펼쳐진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울창한 나무들로 둘러싸여 산림욕을 하면서 라운드를 하는 기분입니다. 대부분의 마운틴 코스는 페어웨이가 좁거나 굴곡진 곳이 많은데 국제골프장은 산악형이지만 페어웨이가 넓고 전장 길이도 길어 호쾌한 드라이버 샷이 가능합니다. 국제골프장의 클럽하우스에는 모니터로 주문을 하고 로봇이 음식 배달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멈춘 도시 마쓰야마로 알려져 있지만 이제 신문물이 들어오고 있음을 새삼 느끼게 만듭니다. 골프 라운드 후 가보면 좋을 마쓰야마에서 제일 번화한 거리 오카이도 상점가를 소개해드립니다. 오카이도 상점가에서 마쓰야마의 대표 유명 음식들을 맛볼 수가 있었는데요. 먼저 꼭 먹어야 하는 것으로 도미밥, 타이메시입니다. 솥밥처럼 먹는 마쓰야마식과 도미회가 올라간 밥에 간장, 김, 노른자를 섞어 부어서 먹는 우와지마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스야마야키라고 하는 마쓰야마 스타일의 오코노미야키입니다. 면을 먼저 볶고 반죽 위에 재료를 차곡차곡 올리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당고가 빠질 수 없죠? 쫀득 말랑한 떡 위에 알록달록한 팥 앙금과 크림, 아이스크림 등 여러 토핑이 올라가 있으니 골라 드셔보세요. 마지막으로 마쓰야마의 공항에서부터 보이는 귤. 맑은 날씨 덕에 사십 종이 넘는 감귤이 생산되는 마쓰야마는 감귤 왕국이라고도 불리웁니다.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감귤 주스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이런 오카이도 상점가에서 걸어서 이 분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숙소, 마쓰야마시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 아나크라운 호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나크라운 호텔은 오카이도 상점뿐만 아니라 트램 정류장이 바로 앞이라 도고온센으로 가기 편리하고 유명 관광지인 마쓰야마성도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을 정도로 자유관광을 하시기에 최고의 위치입니다. 먼저 여기는 아나크라운 싱글룸이고요. 이어서 트윈룸입니다. 아나크라운 호텔은 대부분 침대 바로 옆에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어 편리하네요. 다음은 욕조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수면 안대부터 민트티, bath powder까지 어메니티도 잘 되어 있네요. 조식당 스카이 라운지는 십사 층이고 여섯 시부터 시작하는데 푸른 숲을 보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음식 종류가 다양해서 만족스러운 식사 시간이 될 수 있겠네요. 아나크라운 호텔에서 트램 타고 약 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일본 삼 대 후류유 도고온천입니다. 센과 치히로의 배경지가 되기도 한 도고온천은 무려 삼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온천입니다. 천황을 위한 탕이 따로 마련되어 있다고 하네요. 온천은 하기 알칼리성 온천수로 다리가 나왔다는 이야기가 있어 하구로 여기저기 꾸며져 있습니다. 도고온천 본관은 유료이고 별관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고온천은 유명한 소설가인 나쓰메 소세키의 소설 도련님의 배경으로도 그려졌는데요. 도련님의 일본말 보짱을 붙인 보짱열차와 보짱 카라쿠리 시계탑이 이곳의 볼거리 중 하나입니다. 보짱열차는 시내와 도고온천가를 운행하는 디젤 기관차로 주말과 공휴일만 운행합니다. 보짱 카라쿠리 시계탑은 매 정각에 도련님 소설에 나오는 인형들이 나와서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특색 있는 시계탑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무료로 온천수에서 족욕을 할 수 있어 쉬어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근처에 도고상점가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는데요. 이곳은 백삼십 년 동안 도고 온센역으로 이용된 곳이라고 합니다. 도고온천 옆에는 이시테지라는 칠백이십팔 년에 지어진 사찰이 있습니다. 이 사찰은 여든여덟 개의 사찰로 구성된 시코쿠의 순례자길 오십일 번째 사찰입니다. 그리고 이 사찰 내에 있는 미로라는 동굴을 통과하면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기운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인트로에서 소개해드린 무료 티켓으로 도고온천과 마쓰야마성, 일 인 리프트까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삼천 년 역사의 도고온천에서 몸을 푸시고 다양한 골프장에서 라운드를 하며 여러 관광지와 인접하여 위치가 최고인 아나크라운 호텔에서 숙박하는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마쓰야마 골프 특가 놓치지 마세요.